오늘은 위에 있는 권세에는 무조건 복종해야 하나요? 악한 권세, 악한 명령에도 복종해야 하나요? 라고 하는 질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해야 된다고 하는 말씀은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크리스천들은 항상 위에 있는 사람에게 무조건 순종하고 복종해야 하는 것이 옳을까요? 그 권세에 따르지 않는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것을 거역하는 것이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는 것이니까 그것은 잘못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일까요? 만일 나에게 명령하는 사람이 잘못된 명령을, 악한 명령을 한다고 한다면 그런 것들도 우리가 따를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질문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다고 한다면 순종이란 무엇인가? 성경적인 관점에서 복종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내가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명령하는 그분을 인정하고 신뢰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순종이요 복종이라 하겠습니다. 저녁이 되면 어린아이들에게 부모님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이제 이를 닦고 잠을 자야지 하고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잠을 자고 싶지도 않고 이를 닦기도 싫은 아이들은 부모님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왜 내가 이를 닦아야 해요? 왜 내가 잠을 자야 해요? 라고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부모님의 말씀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십계명 가운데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죠. 부모의 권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자녀들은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옳은 것이죠. 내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고 할지라도 부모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게 순종이 아니라 내가 이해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내게 말씀하시는, 내게 명령하시는 그분을 인정하고 신뢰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성경적인 관점에서 순종이요 복종이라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말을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악한 명령이나 지시에도 무조건 순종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히틀러가 유대인들을 죽이라고 학살 명령을 내린다고 한다면 그 명령에 따라 유태인들을 죽이는 것이 옳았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무고한 생명을 죽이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악한 명령, 악한 지시에도 따라야 하는 것은 결코 아니라 하겠습니다. 성경과 그리고 기독교 역사 속에서 악한 명령이나 지시를 거부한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베드로는 더 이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전파하지 말라고 강요받았지만 그러한 윗사람들의 명령을 거부하였습니다. 다니엘은 왕 외에는 다른 그 누구에게도 기도하지 말라고 하는 그 명령을 거부하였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금신상에게 절하라고 하는 그 지엄한 명령을 단호하게 거부하였습니다. 히브리 산파는 히브리 사람들이 낳은 아이가 남자아이여든 죽여버리라고 하는 바로왕의 그 무서운 명령을 지혜롭게 거부하였습니다.
수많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황제 숭배를 거부하였던 것이죠. 종교개혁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칼빈이나 루터가 그 당시 권세를 잡은 사람들의 명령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믿음을 지켰기 때문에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한국교회에도 악한 명령을, 악한 지시를 거부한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일제시대 때 주기철 목사님은 신사참배를 강요받았지만 결코 신사참배를 하지 않았습니다. 위에 있는 권세가 하는 명령이라고 할지라도 그 명령이 악한 명령이라고 한다면 그 명령을 따를 이유가 전혀 없는 것이죠. 우리는 히브리 산파들의 행동을 통해서 그런 악한 명령을 받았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히브리 산파들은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생명을 살리는 방법을 선택한 것이죠. 바로왕의 명령을 순종하는 것 같았으나 그러나 사실상 바로왕의 명령을 거절하는 그런 지혜로운 일을 하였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수많은 악한 명령들이 있을 겁니다. 회계장부를 조작하라고 하는 그런 명령을 받을 수도 있겠고, 사람을 죽이라고 하는 그런 지시를 받을 수도 있겠고, 부당한 일을 하라고 하는 그런 명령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공무원이나 군인들은 그러한 명령이 내려졌을 때 그것을 거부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이죠. 만일 그러한 명령을 거부한다고 한다면 당장 체포되거나 또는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아주 큰 어려움에 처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명령을 거부하기가 정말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히브리 산파들이 지혜롭게 그 상황을 모면했던 것처럼 군인들이라고 한다면 위의 명령을 따르는 것 같지만 그러나 지혜롭게 잘못된 행동들을 피하면서 지혜롭게 악한 명령들을 거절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고 위에서 시키는 대로 무조건 따라 했다가는 내게 죄가 없는 것이 아니라 죄가 있는 것이죠. 로마 군인들은 위에서 시키는 대로 명령에 따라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모욕하기도 하고 사형을 집행했는데 그 로마 군인들은 위에서 시켜서 한 일이니까 아무런 죄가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만일 회계장부를 조작하라고 했다고 한다면 그 회계장부를 조작한 일이 위에서 시켰기 때문에 아무런 죄가 되지 않는 것일까요? 무엇을 훔쳤다고 한다면 위에서 시켰기 때문에 죄가 안 되는 것이 아닙니다. 군인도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위에서 시켰기 때문에 발포하고 사람을 죽이고 또한 부당한 일들을 했다고 한다면 나는 명령에 따랐을 뿐이라고 말해봤자 그것은 죄가 되지 않는 것이 아닌 것이죠. 이러한 상황 속에 들어가지 않는 것이 너무나도 좋겠으나 우리의 삶은 언제나 이러한 어려운 상황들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성경 말씀을 오해해서 악한 명령도 위에 있는 권세에 무조건 복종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것은 성경을 오해한 것이고 또 그렇게 가르치는 것은 성경을 잘못 가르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성경 전체의 가르침은 정당한 명령에는 순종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악한 명령에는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부하는 것이 그것이 크리스천들의 바른 행동이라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명령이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인지 늘 고민하고 옳은 일인지 악한 일인지 분별해서 행동하는, 생각하는 크리스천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궁금한 게 있을 땐 언제든지 물어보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